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뭐 케이스라기보다는 제가 생각하고 있는 거, 우리가 외래를 보다 보면 환자분들이 아, 저는 인공관절을 해야 되는 건가요? 아니면 주사치료로 되는 건가요? 아, 이거는 인공관절을 해야 된다고 판단을 했는데 어떤 또 다른 병원에 가서는 아, 이거는 주사치료로 됩니다 라고 또 얘기를 하고 막 그러는 경우들이 가끔 있잖아요. 우리가 외래 보다 보면.
많죠. 의사마다 의견도 다르고 병원마다 의견도 다르고.
네네, 의견, 이게 어떤 뭐 정확한 기준이 있는 거는 사실은 뭐 아니고, 우리가 어떨 때 인공관절이라는 수술을 해야 되는지 그게 얘기해보고 싶었어요. 저한테 참 오래 다니신 분인데 우리가 엑스레이만 보고 인공관절을 해야 된다 말아야 된다 뭐 이렇게 얘기는 못 하지 않습니까?
그렇죠.
환자분들이 이게 좀 잘못 생각하는 게, 나는 별로 아프진 않고 잘 걸어 다니는데 인공관절 해야 됩니까? 이렇게 물어보는 사람이 있어요.
네.
근데 또 다리가 막 너무 휘어가지고 뼈가 엉망이 됐는데 별로 안 아프다 해서
네. 음,
네.
과연 인공관절을 안 해야 되는가? 너무 이 무릎이 망가지고 변형이 심해지면 인공관절의 결과가 사실은 좋지 않잖아요.
그렇죠.
그래서 그 기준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고 싶었거든요.
네.
이분은 74세예요. 이 왼쪽 같은 경우는 완전히 이렇게 다 쓰니까 4기라고 할 수 있죠. 왼쪽을 정말 많이 아파하셨어요. 네, 이것도 전체 인공관절을 할 것인지 아니면 요 내측만 달았지
음.
네.
않습니까?
네네.
훨씬 부담이 덜한 반쪽만 가를 건지.
네. 부분 인공관절만 할 것.
그렇죠. 의사마다 판단이 틀리겠지만 나이가 근데 고령이시고 엑스레이상에서는 안쪽만 딱 달았고, 그래서 MRI 찍었더니 안쪽은 다 달았죠.
다르죠. 좀만 다르죠. 조금 다, 예, 예.
후방 십자인대 있고 전방 십자인대가 약간 안 좋지만 있어요.
전방이 약간, 예, 있어요.
네네.
바깥쪽 연골은 깔끔하고.
그렇죠.
우리 김철진 원장님은 어떤 거 한번 생각해 보시겠어요?
저는 요 사진을 잘 봐요. 여기 이제 연골이 있는지 없는지를 잘 보는데 비교적 연골은 좀 괜찮은 것 같네요.
안 떨어져. 예, 예.
그죠?
바깥쪽 연골이. 연골판도 비교적 괜찮고.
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는 뭐를 했느냐? 반쪽만,
부분 치환술 하셨네요.
예,
예, 부분 치환술만 했어요.
네.
예.
이게 한 6년, 7년 전에 하신 것 같아요.
음, 예.
네네.
예, 그렇게 하고 외래를 쭉 다니시다가 점점점 오른쪽을 아파하시더라고요.
아, 왼쪽 말고 오른쪽.
이렇게, 그렇죠. 반대쪽을 점점 아파하시더라고요.
음,
근데 제가 말씀드렸지만 6년이라는 세월이
어,
음, 되네요.
흐르니까 이쪽은 너무너무 좋아하시는데 이쪽은 또 너무 아파하시는 거죠.
좋고.
네.
이제 반대쪽하고 6년이 지났더니 이렇게 보이는 거예요.
네.
저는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게 요거를 했을 때는 60대였고 요거 이렇게 똑같이 달았는데 70대가 훨씬 넘으셨어요.
네.
네네.
그래서 요쪽은 저는 전치환술로 했어요.
전치로.
제가 이 두 개가 한꺼번에 돼 있는 케이스라 어떨 때 반치환술을 할 수 있으며 어떨 때 전치환술을 하는, 뭐 통증만 생각할 게 아니라 나이나 그 사람의 활동 정도, 뼈의 상태, 주변 인대의 상태에 따라서 요 왼쪽을 했을 때는 좀 젊었었고 인대랑 이런 것들이 다 괜찮으니 피도 덜 나고 훨씬 편한 반쪽만 딱 하고,
네. 네. 네.
네네.
6, 7년이 더 지나가지고 칠순이 훨씬 넘으시니 요 똑같이 안쪽만 달았지만 요쪽은
음.
전치환.
전치환술로 간 거죠. 제가 또 한 가지만 더 보여드리면, 아, 내가 나이 50밖에 안 됐는데 인공관절을 하면 난 또 해야 되고 또 해야 된다 그래서 난 계속 미뤄왔다 라는 분이 있었어요.
네.
근데 이분은 걸어 들어오시는데 이분이 50세밖에 안 됐어요.
아유.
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관절은 살아나지 않지 않습니까?
어렵죠.
관절은 살아나지 않는데 이제 그 정도가 있는 거지, 어느 정도를 벗어나면 모래성에 집을 지어야, 성을 지어야 되기 때문에 오히려 더 안 좋을 수도
네.
그쵸.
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 말씀을 한번 드리고 싶었고, 이건 뭐 단순히 엑스레이만 봐도 어마어마하게 안 좋으신 분이거든요.
이거는 답이 이미, 네.
MRI를 찍지 않아도 될
네,
네.
정도로.
이미 골 변형까지 온 거라.
MRI는 뭐 뼈가 그냥 새우깡 같았다고 말을 해야 되나?
네.
그냥 너무 약해져서, 이분도 한 7년 전, 8년 전에 수술하신 분인데 제대로 걷지 못했어요.
약해져가지고. 네.
50세인데. 이렇게까지 두면 내가 두 번 수술할까봐 수술 안 하고 견딘 게 오히려 더 빠른 두 번째 수술을 부른다는 거. 꼭 필요한 경우에는 수술은 해야 한다.
음.
그런 거를 한번 말씀드리고 싶었어요. 무릎도 다 바깥으로 빠져가지고 그냥 덜렁덜렁 거리시거든요. 인대의 밸런스가 안 맞으면 오래 못 쓰지 않습니까?
네.
또 허리도 안 좋아져요. 무릎이 제 기능을 못하면 보행이 좀 어렵기 때문에.
그렇죠, 맞아요. 네. 지금 이분은 요렇게 수술이 됐어요. 그냥 일반적인 인공관절은 할 수 없었고, 이 뼈가 워낙 약하시기 때문에 고정력이 더 강한 인공관절로 다리도 아주 예뻐지기는 했죠.
그쵸. 네.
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렇게까지 망가질 때까지는 참으시면 나중에 좋지 않다라고, 이렇게까지 참지는 마셔라 라는 얘기를 한번 하고 싶었어요.